네, 수요일 저녁 예배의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우리 옆자리에 계신 분들과 함께 인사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우리 한 번 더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은혜 받고 돌아갑시다. 함께 은혜 받고 돌아갑시다. 네, 이 시간 함께 은혜 받고 돌아가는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람을 처음 만났을 때 보이는 첫인상은 매우 중요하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첫인상은 그 사람의 관계를 결정하는 데에 가장 큰 영향력을 준다고도 합니다. 미국의 한 기업에서 조사한 설문조사 결과에 따르면 첫인상을 결정하는 데 걸리는 시간은 평균 27초라는 결과가 나왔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결과적으로 봤을 때 사람은 상대방과 대화를 나누기 전에 첫인상이 결정된다라는 결과입니다. 또한 미소, 예절, 언변 등의 행동들이 좋은 첫인상을 남기는 데 도움을 주고 상대방의 자신감은 상대방을 더 긍정적으로 생각하게 된다라는 조사의 결과가 나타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쁜 첫인상을 좋게 바꾸기에는 많은 시간이 걸린다라는 것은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간관계에 있어 첫 만남에서의 첫인상은 매우 중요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함께 읽은 이 본문의 내용은 예수님께서 제자들과의 첫 만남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제자들 중 베드로와의 첫 만남을 오늘 본문에서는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 함께 말씀을 나누며 제자들과 예수님의 첫 만남을 함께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어느 때와 마찬가지로 예수님은 게네사렛 호숫가에서 사람들에게 말씀을 전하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당시의 상황과 환경을 봤을 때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은 두 부류로 나누어져 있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부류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 예수님께 나와왔던 사람들입니다. 그들에게 예수님의 첫인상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마태복음 16장 13절에서 14절의 말씀을 보면 훗날 제자들을 통해 사람들이 자신을 어떻게 바라보는지에 대해서 예수님은 물으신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제자들의 대답은 이러했습니다. 세례 요한, 그리고 엘리야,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 하나라는 것이 바로 사람들이 보았던 예수님의 첫인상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장소에 있던 사람들의 대부분이 바로 이러한 부류의 사람들이었습니다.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뛰어난 선지자인 예수님의 말씀을 사모하여 그 자리에 나왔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른 부류의 사람들은 바로 오늘 본문의 2절의 말씀에 나와 있는 것처럼 배에서 나와 그물을 씻는 어부들이었습니다. 그들에게 예수님의 첫인상은 어떠했을까요? 많은 사람들이 따르는 사람 혹은 대단한 언변가 정도의 사람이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예수님을 크게 신경 쓰고 있지 않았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그물을 씻고 정리하는 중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아마도 오늘 물고기를 한 마리도 잡지 못하였기 때문에 그들의 심정은 매우 허탈하며 다음 날을 위해 그물을 씻고 정리하는 것이 더 중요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다 보니 그들에게 예수님의 말씀은 들리지 않았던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어부들 중 한 사람이었던 베드로 또한 마찬가지로 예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그물을 씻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바로 예수님은 어부들 중 한 사람이었던 베드로에게 배를 육지에 조금 떼기를 청하고 배 위에서 말씀을 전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지금까지의 상황에서 변화가 된 것이 한 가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베드로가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 시작했다라는 것입니다. 이전까지 베드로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보다는 그물 씻는 일에 더 집중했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요청에 따라 배를 옮기기 위해 예수님과 함께 배에 올라탔고 결국에는 베드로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 시작했다라는 것입니다. 이어서 4절의 말씀을 보면 예수님은 말씀을 마치시고 이제 베드로에게 깊은 곳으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이 말씀은 베드로의 입장에서 보면 어처구니 없는 이야기였습니다. 베드로는 자신은 평생 동안 어부 일을 하며 지냈던 사람입니다. 그러다 보니 그곳에서 어디에 그물을 던져야 물고기가 잡히고 어디에 물고기가 많이 있는지 훤히 꿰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목수의 아들이었고 어부 일에 대해서는 전혀 모르는 게 당연한 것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던지라는 곳에는 물고기가 없다라는 것은 베드로에게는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베드로에게 예수님의 첫인상은 단순히 많은 사람들이 따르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베드로가 느낀 예수님의 첫인상으로는 베드로가 예수님의 말을 따라 그 그물을 던질 이유가 없었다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베드로에게는 짧은 시간이었지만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성경에는 자세하게 베드로의 심경을 이야기하고 있지 않지만 5절의 말씀을 살펴보면 잠깐의 시간에 들은 예수님의 말씀에 베드로는 변화가 있었다라는 것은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5절의 말씀을 제가 한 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을 때 잡은 것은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하고, 네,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이 베드로가 이러한 고백을 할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그는 잠깐의 시간이었지만 예수님의 말씀을 듣게 되었고 그 시간 동안 예수님의 첫인상에 변화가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사실 베드로는 이미 고기잡이의 실패를 경험하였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생각과 힘으로 일했던 결과가 실패로 돌아왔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잠깐의 시간이었지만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자신의 생각과 힘을 따르지 않고 예수님의 말씀에 믿어봐야겠다라는 마음이 생겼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베드로는 예수님의 말씀을 순종할 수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베드로의 이 순종의 결과는 많은 물고기를 잡는 결과로 이어졌습니다. 그리고 그 양은 혼자서 감당하기에는 너무나 큰 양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변 사람들에게 도움을 요청해야 할 만큼의 많은 양의 물고기가 잡혔던 것입니다. 이처럼 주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주님은 우리에게 넘치는 복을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복을 나만 누리는 것이 아니라 내 주변의 이웃들에게도 함께 누릴 수 있다라는 것은 우리가 깨달아야 합니다. 그리고 많은 물고기를 잡은 베드로는 주님께 다음과 같이 고백하고 있습니다. 8절의 말씀입니다. 시몬 베드로가 이를 보고 예수의 무릎 아래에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베드로는 당장의 결과에 기뻐하는 것보다 예수님 앞에 엎드려 자신의 죄인임을 고백하고 자신을 떠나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베드로는 이러한 사건을 통해 예수님이 메시아임을 깨달을 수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많은 물고기를 잡는 사건에 일회일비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주신 이름의 뜻인 반석처럼 침착하게 사건 너머에 있는 예수님의 놀라운 일을 발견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눈앞에 있는 주님의 축복에 눈을 두는 것이 아니라 그 축복 가운데 우리에게 계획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일에 우리의 눈이 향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마지막으로 10절과 11절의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베대의 아들로서 시몬의 동업자인 야고보와 요한도 놀랐음이라. 예수께서 시몬에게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이후로는 네가 사람을 취하리라 하시니 그들이 배들을 육지에 대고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예수님은 이제 베드로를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베드로에게 무서워하지 말라. 이후로는 네가 사람을 취하리라 하고 베드로에게 사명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그 사명을 받은 베드로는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랐다고 이야기합니다. 평행 본문인 마태복음 4장 22절에는 그들이 배와 아버지를 버려두고 예수를 따랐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베드로는 자신의 모든 것을 버리고 고향을 떠난 것입니다. 이것은 바로 구약시대의 아브라함처럼 말입니다. 아브라함 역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내가 명령한 땅으로 가라라고 이야기하십니다. 그리고 아브라함 역시 베드로처럼 순종하며 따랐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결과 아브라함은 축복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의 조상이 되었고 많은 민족의 아버지가 되었습니다. 베드로 또한 예수님의 명령에 순종하며 따랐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 베드로는 축복을 통해 교회의 반석이 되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순종할 때에 우리에게 복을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네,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먼저 다가가셨습니다. 그리고 베드로가 먼저 예수님께 많은 사람들이 있으니 배를 빌려주겠다 이야기한 것이 아닙니다. 말씀을 듣지 않고 그물을 정리하고 있던 베드로에게 먼저 다가가 배를 빌려달라고 하신 것입니다.
이처럼 베드로와 예수님의 첫 만남은 예수님의 일방적인 만남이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베드로에게 예수님의 첫인상은 크게 관심을 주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먼저 다가갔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과정으로 인해 베드로가 말씀을 듣게 되었고, 그리고 그물을 던져 물고기를 잡으라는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따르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우리에게도 먼저 다가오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께 다가가기 이전에 주님은 우리에게 먼저 다가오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에게 오신 예수님을 기억하며 주의 말씀에 의지하며 순종하고 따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 찬송 한 곡 부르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 우리 함께 주님 앞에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능치 못하실 일 전혀 없네. 우리의 모든 간구도 우리의 모든 생각도 우리의 모든 꿈과 모든 소망도 신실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괴로움 바꿀 수 있네. 불가능한 일 행하시고 죽은 자를 일으키시니 그를 이길 자 아무도 없네. 주의 말씀 의지하여 깊은 곳에 금을 던져 오늘 그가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것 보라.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금을 던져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 주의 말씀 의지하여, 주의 말씀 의지하여 깊은 곳에 금을 던져 오늘 그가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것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그물 던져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이 먼저 베드로를 만나주신 것처럼 이 시간 우리도 함께 만나달라고 주님 아버지 앞에 우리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주님의 이름 한번 부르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사랑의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 베드로를 먼저 만나주신 것처럼 주님 우리도 이 시간 우리를 찾아오셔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그리하여 주님 우리를 만나 주시옵시고 주님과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들을 때 주님의 말씀을 의지하여 깊은 곳에 그물을 던진 이 베드로처럼 주님 우리의 주님의 말씀을 우리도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주님의 말씀을 의지하며 나아가는 주님의 귀한 제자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오직 주님만을 바라볼 수 있도록 주님 허락해 주시옵소서. 주님, 베드로를 만나 주셨던 주님, 이 시간 우리를 만나 주시옵시고 주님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그리하여 주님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는 주님 베드로의 명령처럼 주님 이 시간 우리도 주님의 제자들이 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시옵시고 오직 오직 아버지만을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시옵소서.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를 만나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를 찾아오셔서 주님 우리의 마음의 문을 주님께서 두드리실 때 우리가 그 마음의 문을 열어 주님을 맞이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이 우리 베드로를 만나셨던 것처럼 이 시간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주님 아버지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주님의 말씀을 따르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님 아버지 함께 하시옵소서. 주시옵소서. 사랑받기 합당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이 수요일 저녁 예배의 자리로 불러주시고 함께 주님의 말씀을 나눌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시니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베드로를 먼저 찾아와 말씀하신 주님, 우리에게도 먼저 찾아와 주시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따르는 우리가 되게 해주시고 주님이 주시는 축복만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그 축복 안에 있는 주님의 귀한 계획을 우리가 깨달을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시간 빈손으로 오지 않고 주님 앞에 정성 들여 감사의 헌금과 일천번째 헌금을 드렸습니다. 주님이 이 드린 손길도 주님께서 기억해 주시고 그들에게 주님의 귀한 축복이 가득하게 해 주시옵소서. 이 시간 예배를 마무리합니다. 돌아가는 발걸음 또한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언제나 주님을 믿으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